엄마, 그렇게 숨겨놔도 엄마 돈은 결국 우리 거야.
당장 3억 보내. 안 보내면 동네방네 다 말할 거야.
너희가 무슨 권리로 내 인생을 망치려 하느냐.
가난한 엄마 코스프레 그만둬. 이제 끝낼 때야.
그 순간 제 가슴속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 모든 것은 사실 2달 전 평범한 어느 오후부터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영상을 시청 중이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후 어디에서 시청 중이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67세 박순자입니다. 서울 변두리 낡은 세탁소를 운영하며 40년을 버텼어요. 손님들은 저를 보며 저 할머니 힘들게 산다고 수군댔죠. 맞아요. 저는 일부러 가난한 척했습니다. 은행 예금 4억 원과 시골에 어머니한테 물려받은 땅을 아무도 모르게 숨겨뒀어요. 아들 준호는 42세, 택시기사로 일하다 그만두고 백수처럼 지냈습니다. 며느리 수진이는 편의점 아르바이트로 근근히 생활했죠. 두 사람은 가끔 제 가게에 들러 커피값을 빌려가곤 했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엄마 돈 없어. 이것도 빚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그게 제 방어막이었죠. 그런데 2달 전 아들 부부가 갑자기 찾아왔어요. 며느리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 사업 자금으로 3억만 빌려주세요. 한 달만 쓰고 바로 갚을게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내가 어디서 그런 돈을 구하니? 그러자 아들이 스마트폰을 꺼내며 통장 내역을 보여줬습니다. 엄마, 우리 다 알아. 숨긴 거 알고 있다고. 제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애써 태연한 척 말했어요. 그게 다 노후 대비야, 못 줘. 며느리가 목소리를 높였죠. 그럼 우린 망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매달려도 안 돼요? 결국 저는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스마트폰 뱅킹으로 3억을 송금했어요. 그리고 차용증을 받았죠. 사진으로 찍어 카톡에 저장했습니다. 석 달 뒤 갚겠다는 문구가 선명했어요. 아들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곧 갚을게요. 며느리도 손을 꼭 잡았죠. 어머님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요. 그 말을 믿었어요. 하지만 그게 제 인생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한 달, 두 달 연락이 뚝 끊겼어요. 전화는 받지 않고 카톡은 읽씹이었죠. 세 번째 달이 되자 불안해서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랄 일이 벌어졌어요. 제 모르게 5천만 원이 더 빠져나가 있었습니다. 머리가 띵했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죠. 카톡을 뒤져봤더니 며느리가 남편에게 보낸 메시지가 있었어요. 엄마 가난한 척 연기 잘하네. 재산 다 털자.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제가 평생 모은 돈을 아들 부부가 이렇게 훔쳐간 겁니다. 그날 밤 저는 세탁소 구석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서럽다, 너무 서러워. 하지만 울기만 할 수는 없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경찰은 안타깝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가족 간 금전 거래는 사기 입증이 어렵습니다. 민사로 해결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어요. 법으로 끝까지 싸우겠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손에 쥔 차용증 사진을 다시 봤습니다. 이게 제 유일한 무기였죠. 그날부터 저는 모든 증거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송금 기록, 카톡 캡처, 통화 녹음까지 하나도 빠뜨리지 않았어요. 밤마다 작은 노트에 날짜와 금액을 적었습니다. 반드시 이긴다. 꼭 이겨낸다. 그렇게 석 달이 흘렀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될 시간이었어요. 석 달이 지난 어느 가을 저녁이었어요. 세탁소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가던 길, 가슴이 답답해왔습니다. 통장을 다시 열어봤죠. 3억 원 송금 외에 추가 5천만 원이 사라진 기록이 뚜렷했어요. 손가락이 저려오는 느낌이었죠. 스마트폰을 들고 카톡 대화방을 훑었어요. 며느리 수진이가 아들에게 보낸 메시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엄마 재산 4억 넘는 거 확실해. 가난한 척하는 거 다 속았어. 아들이 답했죠. 다 털어서 사업 다시 해보자. 엄마 땅도 팔아버리자. 입술이 바짝 말랐어요. 숨이 턱 막혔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이렇게 노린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그날 밤 세탁소 뒤편 작은 방에서 무릎 꿇고 앉아 울었죠. 눈물이 주체가 안 됐어요. 내가 왜 그랬을까?
왜 믿었을까? 젊은 시절 회상이 떠올랐습니다. 20대에 남편 잃고 홀로 아이 키우며 편의점 알바로 하루하루 버텼어요. 아들 준호는 제게 모든 걸 바친 존재였죠. 대학 학비도 제가 알바비로 대주고 결혼식 비용도 모아줬습니다. 그런 아들이 이제 제 목을 조른다는 게 서러웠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아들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초인종을 눌렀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이웃이 말해주더군요. 어제 짐 싸서 나갔어요. 급하다고 하던데. 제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그곳은 텅 빈 집이었어요. 가구도 치우고 전세 보증금까지 돌려받은 흔적이 보였죠. 카톡으로 물어봤어요. 준호야, 어디 갔어? 돈 갚을 때 됐어? 답이 없었어요. 며느리 프로필 사진도 지워졌습니다. 그제야 모든 게 사기였다는 걸 깨달았어요. 가슴 한구석이 시려왔습니다. 경찰서로 직행했죠. 책상에 앉은 경찰이 서류를 보며 말했어요. 가족 간 거래는 증거가 확실해야 해요. 통장 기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저는 차용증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거 봐요. 석 달 갚기로 했어요. 경찰은 고개를 저었죠. 민사소송으로 가세요. 형사는 어렵겠네요. 실망감이 밀려왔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와 작은 탁자에 앉았습니다. 스마트폰을 켜고 모든 증거를 정리했어요. 송금 날짜 2024년 9월 15일 3억 원. 추가 인출 10월 20일 5천만 원. 카톡 스크린샷 50장 넘게 캡처했습니다. 차용증 사진은 확대해서 프린트했죠. 밤새 노트에 적었어요. 금액 총 3억 5천만 원. 이자 포함 청구. 손등에 힘줄이 붉어졌습니다. 한 달, 두 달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들 부부는 SNS에 해외여행 사진을 올리기 시작했어요. 새 출발이라는 캡션과 함께요. 제 피가 끓었습니다. 입안이 썼어요. 그 사이 저는 세탁소 일을 계속했죠. 손님들에게 웃으며 빨래를 받았지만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변호사 사무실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50대 초반의 여성 변호사였습니다. 서류를 펼쳐놓고 말씀하셨어요. 증거가 좋네요. 민사소송 제기합시다. 저는 안도의 숨을 내쉬었어요. 소송 준비에 3개월이 걸렸습니다. 법원 서류 접수일 2025년 1월 10일. 그때부터 매주 변호사와 통화했죠. 어머님, 숨긴 재산은 공개 안 하셔도 돼요. 증거만으로 충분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시골 땅 등기부등본도 미리 발급받아 준비했습니다. 판사에게 보여줄 무기였죠. 소송 접수 후 한 달쯤 지났을까요? 아들이 갑자기 연락을 해왔어요. 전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 소송 취소해. 우리 잘못했어. 하지만 이미 늦었죠. 저는 차갑게 대답했어요. 법정에서 보자. 통화를 끊고 창밖을 봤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밤이었어요. 마음속에 작은 불씨가 피어올랐죠. 이겨낼 수 있어. 그렇게 봄이 왔고 여름이 지나 가을이 다시 도는 사이 첫 공판 날이 다가왔습니다. 법원 문턱을 넘는 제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하지만 물러설 수 없었죠. 법정 첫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법원에 섰습니다. 아들 부부도 출석해 있었고 법정 분위기는 매우 냉랭했어요. 재판장이 물었습니다. 변론을 시작하세요. 며느리 수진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저희가 드릴 말씀은 이 돈은 엄마에게 드린 선물이 맞습니다. 아들은 고개를 숙이며 거들었습니다. 사업 실패로 힘들었지만 갚을 의사는 있습니다. 저는 변호사와 상의 후 조용히 반박했어요. 차용증과 송금 기록, 카톡 대화 모두 명백한 증거입니다. 법정 안가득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판사는 추가 증거를 요구했어요. 다음 공판 전까지 모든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집으로 돌아와서도 저는 혼잣말을 했죠. 서럽다, 서러워. 이젠 끝내야 해. 한 달, 두 달 시간이 흘렀고 변호사와 함께 증거를 보강했습니다. 차용증 사진 확대 인쇄, 통장 내역 복사, 카톡 대화 스크린샷을 정리해서 제출했죠. 법정 공방은 계속되었습니다. 며느리는 때론 눈물을 흘리며 동정심을 유발하려 했고 아들은 변명만 늘어놓았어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번 생은 엄마 인생이다. 판사는 결국 사기 사실을 인정하며 배상 명령을 내렸죠. 3억 5천만 원 배상에 준하는 판결이었습니다. 아들 부부는 해외 도주를 시도했지만 체포되었고 저는 회수한 돈으로 세탁소를 수리했습니다. 새 원룸으로 이사하고 저만의 삶을 찾아 나섰죠. 이제야 알겠어요. 배신당한 아픔 뒤에 쌓인 단단한 마음. 이젠 내 돈 내 삶을 살겠다 다짐했습니다. 첫 공판이 끝난 후 석 달이 더 흘렀습니다. 2025년 5월 20일 최종 공판 날이 왔어요. 법원 복도에 서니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손바닥에 땀이 배어 나왔죠. 변호사가 어깨를 토닥여줬어요. 오늘 승리합니다. 법정에 들어서자 아들 준호와 며느리 수진이가 마주 앉아 있었어요. 아들은 창백한 얼굴로 시선을 피했고 며느리는 화장으로 눈물을 가렸죠. 재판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최종 변론 시작하세요. 먼저 아들 쪽 변호사가 말했어요. 피고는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었을 뿐입니다. 아들이 마이크 앞으로 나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사업 망해서 그랬어요. 며느리가 눈물을 흘리며 덧붙였죠. 어머님 선물이었어요. 갚을게요. 제 차례가 왔습니다. 변호사가 증거 봉투를 열었어요. 송금 기록 2024년 9월 15일 3억 원입니다. 추가 인출 10월 20일 5천만 원. 카톡 캡처를 화면에 띄웠죠. 엄마 재산 4억 넘는 거 확실해. 다 털자. 법정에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판사가 돋보기를 끼고 들여다봤어요. 저는 직접 증언대에 섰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꾹 참았어요. 저는 40년 세탁소에서 모은 돈입니다. 가난한 척하며 숨겼는데 아들 부부가 다 알아냈어요. 시골 땅 등기부등본을 제출했죠. 이것도 노리려 했습니다. 아들 변호사가 반박하려 했어요. 가족 간 선의의 거래입니다. 하지만 변호사가 차용증 사진을 확대 보여줬습니다. 석 달 갚기로 명확합니다. 사기 맞아요. 판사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증거가 명백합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소리쳤습니다. 어머님, 너무하세요. 재판장이 제지했죠.
조용히 하세요. 심리가 끝나고 판사가 판결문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피고의 사기 행위 인정합니다. 3억 5천만 원 배상하라. 법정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들 부부는 얼어붙은 듯 앉아 있었어요. 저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가슴이 벅차올랐죠. 법원 복도에 나오니 변호사가 안아줬어요. 축하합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택시 안에서 전화가 왔어요. 경찰이었죠. 피고 부부가 해외 도주하려 합니다. 제 몸이 굳었어요. 공항 막아주세요. 그날 밤 뉴스를 봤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아들 부부가 체포됐다는 소식. 스마트폰에 담긴 여권 사진이 결정적 증거였어요. 입술이 저려오는 기분이었죠. 다음 날 아침 집행관이 연락 왔습니다. 자산 압류 시작합니다. 아들 집 전세 보증금, 며느리 급여, 은행 잔고 하나씩 회수됐어요. 두 달 만에 2억 8천만 원이 제 통장에 들어왔습니다. 손이 떨려 영수증을 쥐기 힘들었어요. 그 사이 세탁소는 문을 닫았죠. 손님들이 어머니 어디 가셨나 물었지만 대답할 기운 없었어요. 밤마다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끝났어. 정말 끝났어. 가슴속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아직 먼 길이 남아 있었습니다. 판결 확정까지 한 달. 항소 기한을 기다리며 숨을 죽였어요. 아들 부부는 구치소에 수감됐습니다. 형사 재판도 시작됐죠. 저는 증인으로 불려갔어요. 네, 사기 맞습니다. 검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여름이 가고 가을이 왔습니다. 제 인생의 폭풍이 서서히 잦아들었어요. 법원 서류를 쥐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이 유난히 맑았습니다. 살았어. 살아남았어. 입안에 단맛이 돌았죠. 판결 확정된 지 한 달 후였어요. 2025년 10월 15일 집행관이 연락을 해왔습니다. 어머님, 최종 2억 8천만 원 입금됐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에 숫자가 떠올랐을 때 제 눈물이 쏟아졌어요. 손등으로 닦아도 멈추지 않았죠. 끝났다. 정말 끝났어. 세탁소는 이미 문을 닫은 지 오래였습니다. 보증금을 돌려받아 작은 원룸으로 이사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공원이 평화로웠습니다. 아침마다 커피를 마시며 창가에 앉았죠. 젊은 시절 생각이 났어요. 남편 잃고 홀로 아들 키우던 그때 세탁소에서 빨래 개며 꿈꿨던 삶. 이제 내 차례야. 시골 땅을 매각하기로 결정했어요. 공인중개사가 와서 평가했죠. 1억 2천만 원 나옵니다. 돈이 통장에 들어오자 가슴이 홀가분해졌습니다. 총 4억 원 가까운 돈이 제 손에 돌아왔어요. 아들 부부 소식은 형사재판에서 들었습니다. 사기죄로 징역 2년 집행유예 선고됐다고요. 경찰이 전화로 말했어요. 어머님 덕에 잡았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고요히 들었죠. 원망은 이미 사라졌어요. 어느 날 작은 여행 가방을 쌌습니다. 제주도로 떠난 건 40년 만에 첫 여행이었어요. 비행기 창밖 바다가 반짝였습니다. 바람이 얼굴을 스치니 자유로움이 밀려왔어요. 호텔 발코니에 서서 혼잣말했죠. 박순자, 이제 살아봐. 돌아와 원룸을 새로 꾸몄습니다. 흰 커튼, 작은 화분, 그리고 새 침대. 아침마다 동네 카페에 들렀어요. 할머니들과 수다 떨며 웃음이 나왔죠. 순자 씨, 요즘 피부 좋아지셨어. 돈이 생겨서 그래요. 속으로 웃었어요. 숨겨둔 재산은 더 이상 숨기지 않았습니다. 은행에 상담 가서 노후연금 가입했죠. 매달 200만 원 받으세요. 미래가 보이는 기분이었어요. 겨울이 다가오던 어느 날 우연히 아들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 엄마, 반성하고 있어요. 용서해 주세요. 편지를 읽고 불태웠어요. 제만 바람에 날아갔죠. 내 삶은 이제 나 혼자야. 밤하늘 별을 보며 다짐했습니다. 가족이란 이름으로 속은 만큼 홀로 선 기쁨을 알았어요. 세탁소 대신 작은 온라인 샵을 열었어요. 핸드메이드 수건을 팔며 하루를 보냈죠. 손님 후기 하나가 왔습니다. 할머니 수건 쓰기 좋아요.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이제 68세 박순자입니다. 배신의 상처는 흉터로 남았지만 그 위에 새 삶이 피어났죠. 가끔 카톡을 열어보지만 지웠어요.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아침 해가 떠오를 때마다 속으로 외쳤어요. 오늘도 살아간다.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손끝이 가벼워졌어요. 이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사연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가족에게 숨겨진 재산을 노린 배신을 겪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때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셨는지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